서울은 한강에 의해 남북으로 양분돼 있는 지형적 특성을 갖고 있다. 강이 서울을 가르고 있다 해서 서울의 경계와 문화가 갈려져 있지 않듯 수도방위사령부의 작전 지역 또한 남북으로 갈릴 수는 없다. 하지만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도 경험했듯 전쟁이 일어나면 한강 교량은 그 안전을 보장받을 수 없는 것이다. 교량 파괴 시에도 원활한 작전 수행을 위해 실시되고 있는 한강 도하훈련. 서울을 지나는 한강 하류는 강폭이 넓고 서해안 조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도하작전에 있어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고 상황과 도하 목적에 따라 가장 적절한 방법을 선택, 신속한 작전을 요하는 것이다. 수방사의 상징 방패마크가 선명한 장갑차. 전차대대의 장갑차가 바지선에 오른다. 시민들의 불편을 고려해 해가 뜨기 전 이동한 장갑차가 오랫동안 기다렸다는 듯 강을 건너기 시작한다. 수도 서울 주민들의 안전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한 서울의 방패 수방사지만 이들은 작전 시 항상 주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세심한 신경을 쓰고 있는 것이다. 장갑차의 개별적인 도하에 이어 부교 가설이 시작된다. 부교, 말 그대로 물에 뜨는 다리다. 물에 뜰 수 있도록 특수 제작된 철제 구조물들이 보트에 밀려 옮겨지고 이 구조물들이 하나씩 이어지면 한강의 남단과 북단을 잇는 다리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한 시간 남짓이면 가설되는 부교. 하지만 사, 오 년에 걸쳐 건설되는 교량 이상으로 안전해야만 한다. 부교 설치 작업은 하나의 특수한 건설 공사이기도 하다. 실제로 이 도하 부교는 기존 한강 교량의 통과 허용 한계의 두 배에 달하는 칠십 톤의 하중에도 견딜 수 있다고 한다. 병사들의 신속하고 정확한 손놀림. 연막과 헬기가 동원된 엄호 속에 일 킬로미터에 이르는 도하 부교가 설치 완료된다. 부교의 설치는 설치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다. 이제 이 다리를 통해 신속하게 전차와 병력이 이동해야 한다.
찰랑이는 한강의 물살 바로 위로 전차가 움직인다. 영화 같은 장면이다. 무장한 병력들이 전차 양옆으로 함께 뛰고 있다. 이 영화는 전쟁 영화다. 서울은 위치적으로 분명 후방이다. 하지만 전쟁이 일어난다면 시간적으로 전방보다 먼저 전쟁이 시작될 수 있는 곳이고 전면전이 아니더라도 북한의 특수부대가 비정규전을 감행할 제일 목표 지역인 것이다. 수방사 전차대대가 밤새 움직이고 지금 다리를 건너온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
이번 훈련의 목적은 유사시 그 적의 특수부대에 의해서 군 작전 교량이 폭파되었을 때 전방으로의 군사적인 지원뿐만이 아니라 수도 서울 시민의 안정한 이동을 보장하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훈련이 되겠습니다. 과거 육이오 전례에서 한강에 폭발했을 때 많은 인명 손실을 입었었는데 이런 것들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내 독가스 발생이라고요? 잘 알았습니다. 약 이, 삼 분 전 태릉 입구 하차 승객으로부터 유사 사례 발생 신고를 접수하고 확인 중에 있습니다. 이래 사태 시 조치 요령에 따라 승객 동요 방지를 방송을 실시하고 사고 격차 승객.
천구백구십오 년 봄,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동경 지하철의 독가스 테러 사건. 우리 또한 그러한 위협으로부터 안전할 순 없다. 만약 서울에 그러한 사태가 벌어진다면 사태 수습의 최일선에 나서야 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로 수방사 화학단 요원들인 것이다. 북한의 화생방 공격으로부터 국가시설과 국민의 생명을 보호하는 임무를 가진 이들은 화학무기의 특성에 대처하기 위해 항상 기동성 있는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다. 화학무기에 의한 테러가 일어나면 상황 발생 지역에 방독 장비를 갖추지 않은 사람이 접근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긴다. 즉, 신속한 구조 활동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방독과 오염 제거에 대한 전문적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의 신속한 사태 수습이 필요하게 마련이고, 이런 이유에서 수방사 화학단은 민간인들과의 합동훈련 기회를 자주 마련할 수밖에 없다.
화학무기를 일컬어 빈국의 핵무기라고 한다. 핵무기에 버금가는 살상 능력을 가지면서도 제조 비용과 실전 투입의 용이성에 있어 핵무기와는 비교가 되지 않기 때문이다. 전쟁이 일어난다면 화학무기에 의한 공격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고 특히 도시 지역에 대한 화학무기의 사용 가능성은 더 높을 수밖에 없다. 정체를 파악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힘에 의해 사람들은 쓰러져 갈지 모른다. 그 보이지 않는 무기에 맞서 싸워야 할 사람들. 화학전 방어라는 힘겨운 전투에 대비하고 있는 이들은 장비와 복장에서부터 그야말로 물샐 틈 없는 준비가 필요한 것이다.
총 사용 시간이 여섯 시간 정도를 사용할 수 있고 안에는 활성탄이 이루, 활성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 사용자한테 침투를 못하게끔 막아주는 그런 보호 세트입니다.
과학기술의 발달, 전략과 전술의 변화는 전쟁의 양상을 바꿔놓게 마련이다. 앞으로의 전쟁은 근접 전투보다는 중심 침투를 통해 바로 상대방의 심장부를 공격하는 양태가 될 것이다. 이것은 언제 서울 하늘로 적이 날아들지 모른다는 이야기인 것이다. 그러한 적들을 기동성 있게 찾아가 타격하는 부대가 수방사 특공대대다. 팔십육 아시안게임과 팔십팔 올림픽 기간 중 김포공항 경비 임무를 담당한 삼십오 경비여단을 모체로 탄생한 수방사 특공대대는 기동 타격 작전 수행을 위해 건물작전, 고등산악기술, 특공종합훈련 등을 실시함과 아울러 대테러 상황에 즉각 대처하기 위한 초동대기부대를 운영해 유사시 신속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전천후 특공부대다.
저희 대대는 수도방위사령부의 기동타격부대입니다. 기동타격이란 것은 전평시 적의 특수작전부대가 수도 서울에서 습격 파괴 활동을 시도할 경우에 차량이나 헬기 등으로 신속히 목표지구를 기동해서 이를 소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아울러 평시에는 인명 및 재난구조 임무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공대대가 산악훈련을 위해 머물고 있는 야외 훈련장의 한 막사. 이 막사도 분명 특공대대원들의 막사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여군이고 연중에도 특공대 소속이란 얘기다. 남자들도 버텨내기 힘든 훈련이 계속되는 특공대대. 특공대대 안에서 이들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까? 행정, 간호, 전산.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하지만 이들은 그저 특공대원일 뿐이고 굳이 이름을 묻자면 여군 특수임무중대다.
이들이 특공대대 남자 대원들과 다른 대접을 받고 있는 게 있다면 이들만의 세면장과 화장실이 지정돼 있다는 것이다. 남자 대원들과 나란히 구보를 시작하며 오늘의 훈련이 시작됐다. 여성이기에 받는 부당한 차별이 없는 것이 군이다. 따라서 여성이라고 특별히 편한 대접도 생각할 수 없고 기대 또한 하지 않는다. 똑같이 기합받고 훈련받고 그에 따른 평가도 똑같이 받는다. 여군은 누구나 본인의 지원에 의해 군 생활을 시작한다. 그 지원자들 중에서도 다시 특공대를 지원한 사람들만이 모인 곳이 여기다. 힘들 줄 알고 찾아온 곳. 그렇기에 이 정도 훈련은 이겨낼 마음의 준비가 이미 오래전부터 돼 있던 사람들인 것이다. 어느 나라나 수도는 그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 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서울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인구와 경제의 집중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 이는 전쟁이 발생하게 될 경우 보호받아야 할 국민과 나라의 재산이 많다는 것과 동시에 전쟁 수행 시 가장 중요한 인적 물적 자원의 동원기지 역할을 해야 하는 곳이란 얘기다. 그렇기 때문에 수도방위사령부의 중요한 역할 중 하나가 예비군의 교육훈련과 전시동원 체계의 관리인 것이다. 육해공 각 군 각 부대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던 사람들이 모여 훈련을 받는 예비군. 병하사관에서 장교에 이르기까지 계급도 달랐고 병과와 특기, 복무기관이 제각기 달랐던 사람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저마다 다른 이들이라는 점이다. 하지만 유사시 예비군은 거주지역 방어뿐 아니라 정규군과 같은 조직적 움직임으로 전방지역에 투입되고 전투를 치러야 할 사람들인 것이다. 그렇기에 수방사의 예하 부대들 예비군 교육과 관리가 그들의 일상임과 동시에 전쟁에 대한 중요한 대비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들의 가족이 살고 있는 바로 그곳에서 훈련을 받는 사람들이 예비군이고 그들을 조직 관리하는 부대 수방사. 이런 특성은 수방사가 속에선 최고의 강인함과 작전의 유연함을 동시에 요구받는 부대. 서울이라는 최전방을 지키는 부대. 그래서 수도방위사령부는 강한 부대가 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존재 가치가 변하지 않는 한 그들의 그 강한 모습도 변할 수 없는 것이다.